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요즘 들어 화두가 되고 있는 언택트 시대와 관련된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2020년 초부터 시작된 세계적인 보건위기가 1년 이상 지속되고 있는데요. 경우에 따라서는 이런 보건위기가 2021년도 말까지도 계속 지속될 것으로 예상되는 상황입니다. 그런데요, 이런 보건위기가 시작되고 나서 우리의 일상이 순식간에 너무나 큰 변화가 오기 시작했습니다. 앞으로는 이런 보건위기가 수그러들더라도 우리의 생활상 모든 분야에 걸쳐서 지금까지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새로운 변화들이 우리 앞에 다가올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렇다고 해서 앞으로 다가올 이런 변화들을 모두 다 예측할 수 있느냐? 그렇지는 못한 것 같습니다. 미래 변화와 관련된 변수라는 것이 너무나 다양하고 복잡하기 때문에 확실하고 정확하게 예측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한 일이 아닌가 생각이 들어갑니다. 그러나 그 중에서도 확실히 예측이 분야는 있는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요즘 들어서 우리 모두가 절감하고 있는 비접촉, 비대면, 언택트라는 개념입니다. 이러한 큰 변화의 시기에 적응하지 못하면 앞으로는 살기가 참 어려워질 것 같아서 잠시 이런 내용을 주제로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젊으신 분들도 물론 적응이 필요하겠지만 특히 나이가 드신 분들 역시 이러한 변화에 적응하지 못하면 앞으로 살아가기가 무척이나 팍팍하고 힘들어질 것 같습니다. 현재 나이가 50대 또는 60대 이상 되신 분들은 아주 실감나게 느끼고 계실 것으로 생각됩니다. 저 역시 그러한 어려움을 실감나게 경험했던 적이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이렇게 급박한 변화의 시기를 맞이해서 우리들도 잘 적응해 나가자는 뜻으로 전해드리는 내용입니다. 언택트 사회로의 변화에 대해서는 시중에 많은 서적들이 나와 있고 많은 동영상들이 나와 있는데요. 좋은 내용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전문적인 내용은 그러한 자료들을 통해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고자 하는 내용은 그러한 자료들이 설명하고 있는 것처럼 학술적이고 심오한 내용은 아닙니다. 그냥 그동안 60년 이상 살아오면서 새로운 트렌드, 새로운 변화가 시작이 되고 그 이후에 생겨나게 된 상황 변화에 적응을 하지 못해서 많은 고생을 한 경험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는 잘 적응해서 그런 고생하지 말자고 말씀드리는 내용입니다.
제가 처음 직장 들어갔을 때는 업무에 필요한 지식들을 대부분 선배님들을 통해서 배웠습니다. 그때만 해도 한번 배운 지식은 계속해서 쭉 써먹을 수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선배님들한테 혼돈하고 잘 보이려고 노력도 하면서 일을 배웠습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어느 정도 일을 숙달하고 나서 알만하니까 갑자기 사무실에 PC가 들어오고 인터넷이 일반화되더니 사내 인트라넷이 설치되고 또 지금부터 진행이 되는 모든 업무는 온라인 결제로 하라 하는 그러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조금 더 있으니까 휴대폰이 생기면서 모든 일상생활이 휴대폰으로 이루어지고 정신을 차릴 수가 없을 지경이 되었습니다. 그러다가 보니 전산처리능력 무식자인 우리 고참들은 선배가 아닌 후배들에게 도움을 받아서 일을 처리해야 되는 상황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 이후로는 상당 기간 동안 선배 체면도 서지도 않고 큰 소리도 못 치고 참 힘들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디지털화된 분야를 모르기 때문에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후배들에게 도움을 청할 수밖에 없는 신세가 되고 말았던 것입니다. 선배 체면이 말이 아니었습니다. 저는 그 뒤로 하나원드, 엑셀, 파워포인트, 인터넷 뱅킹, 스마트폰 뱅킹, 유튜브 촬영, 편집, 이런 것들을 열심히 배워서 어느 정도 적응을 하고 있습니다만 아직도 자연스럽지는 못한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세계 보건 위기가 시작되면서 지금까지 전혀 예측하지 못했던 변화들이 급격하게 시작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변화가 시작되었음을 예전의 경험에 비추어 느낄 수가 있습니다. 베이비 부머 시대가 시작되면서 산부인과, 유아용품점, 학교 앞에 문방구, 또 어린이를 대상으로 하는 피아노 학원, 태권도 학원 등이 그때는 얼마나 잘 되었습니까? 그런데 저출산 고령화가 급속히 진행이 되면서 지금은 이런 업종들이 모두 사양산업이 되어가고 있고, 지금은 실버 요양병원, 실버 용품점, 실버 산업이 아주 호황을 누리고 있습니다. 이런 변화의 과정을 보면서 느끼는 점이 있습니다. 지금의 상황도 우리가 예전에 봐왔던 경험으로 비추어 볼 때 큰 변화의 전환점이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 이제부터 우리는 새로운 변화에 적응을 시작해야 합니다. 추운 겨울에 반바지와 반발 티셔츠를 입고 있으면 누구만 추워질까요? 더운 여름에 겨울바지와 털코트를 입고 있으면 누구만 더워질까요?
이제는 변화가 시작될 것입니다. 쇼핑에서는 온라인 거래의 비중이 급속히 늘어날 것입니다. 직장에서는 재택근무, 원격근무가 일상화될 것입니다. 업무회의는 가상회의가 일상화될 것입니다. 회식은 줄어들고 배달식품, 간편식품 이용이 늘어날 것입니다. 사교 공간에서도 언택트 가상 사교 공간이 늘어날 것입니다. 건강을 위한 첨단 홈트레이딩이 늘어날 것입니다. 물건 거래 시에도 현금을 사용하지 않는 거래가 늘어날 것입니다. 학교에서는 온라인 강의가 늘어날 것입니다. 기존의 많은 직업들이 사라지고 새로운 직업들이 생겨날 것입니다. 이렇게 급격하게 변화되는 과정에서 가장 어려움을 겪게 되는 분야는 자영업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 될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는 OECD 선진국 중에서 자영업자 비중이 가장 높은 나라이기 때문입니다. 어느 유명한 미래학자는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당신이 오늘 본 세상은 10년 뒤에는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다. 깊이 새겨들을 이야기로 보여집니다. 한국고용정보원은 4차 산업혁명시대 미래 유망직업 15가지를 다음과 같이 선정했다고 합니다. 참고자료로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미래 유망직업 15가지는 사물 인터넷 전문가, 인공지능 전문가, 빅데이터 전문가, 가상현실, 증강현실 전문가, 생명과학연구원, 정보보호 전문가, 로봇공학자, 자율주행차 전문가, 스마트팜 전문가, 환경공학자, 스마트 헬스케어 전문가, 3D 프린팅 전문가, 드론 전문가, 소프트웨어 개발자, 신재생에너지 전문가, 이렇게 미래 유망직업 15가지를 선정했다고 합니다. 다가오는 변화는 우리가 멈추고 싶다고 해서 멈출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위기는 위험과 기회가 함께 오는 것이라고 합니다. 어느 쪽이 나에게 위험으로 다가오는 분야인가? 어느 쪽이 나에게 기회를 주는 분야인가? 우리는 이와 같은 내용을 따져보고 기회를 주는 쪽에 서야 할 것입니다. 투자 분야, 업무 또는 사업 분야, 직장 선택 등을 위해서도 이러한 내용들을 따져봐야 할 시점이 되었습니다. 도도히 흐르는 트렌드의 변화에 역행하기보다는 순응하는 자세가 필요하지 않을까요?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